반갑습니다. 황성수입니다. 오늘은 국내 LPG 시장 점유율 1위 업체인 SK가스의 탐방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SK가스의 지난해 4분기 실적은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한 1620억 원을 기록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달성했습니다. LPG 판매량은 해외 물량은 적었지만 석유화학과 산업체향은 많았고요. 도시가스 대체용 판매가 예상보다 많았습니다. 안정성과 수익성을 고려한 트레이딩 규모 조정의 결과였는데요. 이는 LPG 판매 구성 변화뿐만 아니라 큰 폭의 수익성 개선에도 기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원달러 환율 상승도 해외 판매 수익성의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한편 SK가스의 실적 점프가 발생하는 시기는 2024년부터 2025년까지로 예상됩니다. 울산 GPS가 실적 개선의 중축으로 자리 잡고 LNG 터미널의 확장이 새로운 성장성의 기회를 보여줄 전망입니다. 울산 GPS는 1.2기가와트 규모의 LNG LPG 혼소발전소로 내년 2024년 본격 가동을 앞두고 있는데요. 향후 LPG에 준하는 LNG 역량을 확보할 전망입니다. SK가스는 지난해 2022년 매분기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기록하면서 이익의 기초 체력이 한 단계 상향 조정되었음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연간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580억 원을 기록하는 가운데서도 전년 수준의 세전이익을 달성한 점은 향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올해에는 LPG 판가 하락과 지난해 호실적에 따른 역기저 효과로 매출액과 영업이익, 세전이익 감소가 불가피할 전망인데요. 하지만 내년부터 LNG 관련 사업 가시화로 나타날 외형 성장을 감안할 때 실적 감소로 인한 주가 하락은 비중 확대의 기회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SK가스의 중간 배당을 포함한 연간 DPS는 6,500원으로 결정되며 전년 대비 증가했습니다. 별도 당기 순이익 기반 배당 성향 정책이 준수되고 있어 긍정적인데요. 올해에도 산업체향 판매량 증가와 수익성 호조가 예상되고요. 내년에는 울산 GPS 가동에 의한 성장이 기대되는 만큼 배당도 꾸준한 개선 흐름을 지속할 전망입니다. SK가스는 최근 기관의 순매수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16만원을 제시하고 있고요. 신한투자증권에서는 17만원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14만 5천원을 1차 목표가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SK가스의 탐방 정보를 말씀드렸는데요. 지금까지 황성수였습니다.